롯데정밀화학의 요소수 브랜드인 유록스는 이천팔 년 첫 출시 이후 놀라운 성과를 거두며 최근에는 누적 판매량 십억 리터를 기록했다. 이 기록을 비유하자면 유록스 십 리터 제품을 일렬로 놓았을 때 그 길이가 지구 한 바퀴에 이를 정도로 방대한 양이다. 유록스는 환경을 보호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는 제품으로 디젤차의 배기가스에서 유해물질을 제거하는 촉매제로 사용된다. 이 같은 성공을 기념하기 위해 롯데멤버스와 협력하여 특별 이벤트를 진행하고 총 오천만 원 규모의 경품을 당첨자들에게 제공하는 증정식을 성황리에 마쳤다. 이번 이벤트의 하이라이트는 일 등 당첨자에게 제공된 트럭 구매 지원금이었다. 이 이벤트는 화물차 운송종사 자격증을 보유한 고객들을 대상으로 진행되었으며 일 등 당첨자는 현금 오천만 원을 지원받아 트럭 구매에 사용될 수 있는 금액을 지급받았다. 당첨자는 트럭 운송업을 하면서 여러 어려운 상황을 겪었는데 이번 당첨이 그동안의 고생에 대한 보상처럼 느껴져 매우 감동적이다라고 소감을 밝혔다. 이와 함께 이 등 당첨자 백 명에게는 L포인트 일만 포인트가 선물로 제공되어 고객들에게 실질적인 혜택을 안겨줬다. 롯데정밀화학은 유록스의 십억 리터 판매 달성을 기념하며 고객들과의 소통을 강화하고 향후에도 다양한 프로모션을 통해 더욱 많은 혜택을 제공할 계획을 밝혔다. 회사 측은 유록스를 애용해주신 고객들의 사랑에 보답하기 위해 다가오는 새해에도 다양한 이벤트를 마련할 예정이라며 유록스 브랜드의 지속적인 성장을 위한 의지를 표명했다. 이를 통해 롯데정밀화학은 고객과의 신뢰를 더욱 공고히 하고 브랜드의 가치를 높여 나갈 예정이다. 유록스는 단순한 요소수가 아니다. 디젤차의 에스씨알 시스템에서 중요한 역할을 하며 배기가스 속 질소산화물을 제거하여 대기 환경을 개선하는 데 기여한다. 유록스는 메르세데스-벤츠, 비엠더블유, 스카니아, 맨, 스텔란티스뿐만 아니라 현대차, 기아, 타타대우 등 국내외 주요 자동차 제조사의 순정 요소수로 공급되고 있으며 국제 품질 기준인 에이디블루를 충족한다. 이러한 성과는 십육 년 연속 국내 판매 일 위를 기록하며 브랜드 파워 조사에서도 육 년 연속 일 위를 달성하는 등 유록스의 높은 신뢰도를 입증하고 있다. 유록스는 앞으로도 환경을 보호하고 고객들에게 지속적인 가치를 제공하는 제품으로 자리매김할 것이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하셔서 매주 자동차에 대한 다양한 설명 들어보시고 설명 영상뿐만 아니라 화물차 계약 영상, 매매 영상 다양하게 있으며 디젤 트럭 어플을 통해 화물차, 영업용 번호판, 최고가 견적 실시간으로 받을 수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